렌트카 사업을 하면요, 자, 구십구 퍼센트가 리스나 장기 렌트카를 못합니다. 무슨 얘기냐? 대부분 렌트카 하는 사람들은 차 갖다 주고 계약서 쓰고 돈 받고, 그리고 차 들어오면 차 받고, 아주 단순한 것만 해요. 근데 나중에 명함을 쭉 뿌리다 보면은 친구나 지인들이 너 리스 장기 렌트도 해? 분명히 물어봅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렌트카 하는 사람들은 나 못하는데? 일단 상품 설명을 못하고요, 견적을 못 뽑아요. 기아 영업소 가서 그냥 해, 또는 홈쇼핑에서 해, 이렇게 다 던져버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여기는 교육장이고, 보면 여기 뒤에 주소 있습니다. 충절로 여기가 자동차 전시장처럼 돼 있어요. 거기를 오시면 우리는 리스 장기 렌트카만 파는 데예요. 거기는 다 자동차 영업사원으로 돼 있어요. 그럼 만약에 우리 대표님이 주변 지인이 장기 렌트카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설명할 줄 모르잖아. 제품 설명도 못하고 우리한테 던져. 그럼 우리 여기서 자동차 우리 영업사원들이 다 상담하고 만나서 출고까지 다 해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십삼 개사 캐피탈 에이전트 다 갖고 있다고. 일회성 수수료를 받아요. 그 예를 들어서 수수료가 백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손님한테 썬팅 블랙박스 한 삼십만 원 해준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럼 칠십만 원 남았죠? 우리 상담하는 상담 요원들 뭐 전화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시간 뺏었으니까 이십만 원 빼고 나머지 오십만 원은 드립니다. 다른 렌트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스쳐 지나갈 거를 우리는 돈으로 환산해서 다 드려요. 어, 나 워시에 공장 갖고 있는데 나 여기 납품할래 라고 하면은 나한테 엄청난 프리미엄을 주고 들어와야지. 근데 지금 우리가 여행사뿐만 아니라 뭐 우리가 다음 달부터 라디오 광고 나갑니다. 어, 씨에프 모델을 지금 광고 모델을 정준호 쓰는 거 아시죠? 우리가 차놀자 모빌리티라는 회사가 또 있어요. 어플 회사인데 여기에 우리 정준호 대표가 이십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어요. 저도 이십 퍼센트 갖고 있고 다섯 명이서 이십 퍼센트씩 지분을 갖고 하는 회사가 모빌리티 회사예요. 이 모빌리티 회사가 이 어플을 만든 거예요. 현재 뭐 이렇게 지금 우리 회사의 비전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 차가 한 달에 최소 나가야 되는 일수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디- 디테일하게 설명 가능하실까요?
그냥 오 일에서 열흘 나가면 할부금 간신히 찍고요. 이십 일 나가면 돈 법니다.
대표님 그 유튜브도 영상 봤는데 거의 뭐 롯데 렌트카 기준으로 이제 그 렌트 비용이 산정돼 있다고 하던데 그 부분을 저희가 조금 임의대로 정해서 넣어서 컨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부분.
음. 네. 됩니다.
예.
우리가 서울에 있는 렌트카 가격하고 제주도에 있는 렌트카 가격하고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네.
똑같은 롯데렌트카인데 제주도에 있는 롯데렌트카 가격하고 서울에 있는 롯데렌트카 가격하고 다르죠?
네.
똑같은 롯데렌트카인데 주말 가격, 주중 가격 같아요? 달라요? 지들 마음대로 해요. 가격을 많이 받고 적게 받고는 이건 불법이 될 수가 없어요. 가격 담합, 그게 불법이에요.
담합이 불법이에요.
그러면 영업만 됐을 때는 가격을 제가 어느 정도 정해서 넣었을 때, 예, 넣었을 때 뭐 공업사에는 당연히 피해가 안 갈 것이고, 그죠?
정해서 하실 수 있어요.
보험사랑 저랑.
그렇죠.
예.
당연히 피해 안 가죠. 근데 이제 조금 그런 건 있어요. 보험사하고 좀 마찰은 좀 있을 거예요.
네.
내가 잘 모르잖아? 그럼 걔네들한테 끌려가. 걔네들이 우리를 갖고 놀아요. 농락합니다. 좀 말 표현이 좀 죄송한 표현인데, 우리가 승질 부릴 때는 좀 승질 부리고, 뭐 예를 들어서 소나타 가격을 팔에서 구만 원 정도 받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갖고 우리가 이십만 원 청구하면 진짜 이건, 이건 우리가 양아치인 거죠. 우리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거는, 이거는 그래도 통상적인 범위를 너무 벗어나서 하는 건데, 우리의 가장 문제는 우리가 통상적인 가격만 받아도 우리 이십일만 나와도 돈 벌어요. 근데 그 정도 어, 범위를 넘어서서 하는 반사회적인 행위, 저 그런 거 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웬만하면 하지 말자인데, 우리가 중요한 건 그거잖아요. 오이공 디 사고 났는데 소나타 가격 팔만 원 주는 거, 이거는 싸워야죠. 니네가 이따위로 나오면 우리 또 양아치로 한번 해볼까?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자, A라는 사람이 가해자예요. 자, B라는 사람이 피해자입니다. 피해자가 렌트를 타잖아요. 근데 이 B라는 사람 차가 오이공 디 또는 E클래스였어요. 근데 우리가 그래서 E클래스나 오이공 디를 이 사람한테 줬는데, 이 가해자의 보험사가 뭐 삼성화재라고 쳐요. 삼성화재에서 하루에 팔만 원 줬네? 소나타 가격 줬네? 열받잖아. 못해도 오이공 디 십칠만 원, 십팔만 원 받아야 되잖아요. 십오만 원은 받아야 되는데 팔만 원 줬네? 라고 하면 이게 열흘이면 팔십만 원, 백오십만 원 받을 거 팔십만 원 받은 거예요, 저희가. 우리 입장으로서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렌트를 탄 사람이 누구예요? 이 사람이잖아요. 자, 여기서 팔십만 원 받았어요. 그럼 나머지 칠십을 우리는 더 받아야 되잖아. 우리의 가격이 있으니까. 누구한테 청구하냐? 탄 사람한테 청구를 해요. 법적으로. 청구하면 우리가 웬만하면 이깁니다. 팔만 원짜리 하는데 가서 타던가. 우린 십오만 원 받아야 되겠어. 그런데 사실상 이 사람 손님이잖아.
그렇죠.
우리 손님인데 손님한테 어떻게 청구해, 솔직히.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손님한테 위임장을 받아. 위임장을 받아서 우리는 손님한테 돈을 달라는 소리를 못하니, 여긴 피해자잖아. 이 사람한테 청구해. 이 사람이 가해자잖아. 물어줘야 될 의무가 있잖아. 요즘 전자소송이 다 됩니다. 제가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전자소송으로 이 사람한테 소송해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대리해서 소송을 합니다. 나머지 칠십만 원 내놔. 그러면은 법적으로 이기던 지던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지방법원에서 뭐가 탁 하고 날라오면 사람이 겁부터 먹어요. 돈 얼마 내놔라. 어? 소송, 소송장이 딱 날라가면, 그럼 이 사람은 삼성화재에 전화해서 개지랄 떨겠죠. 주게 돼 있어요. 우린 누구한테 받아도 받아요. 사실 우리도 귀찮지. 좀 그래서 안 하는 거지. 웬만하면 그 보험사하고 웬만하면 원만하게 합의를 하는 것 뿐이지 이렇게까지 가진 않죠. 근데 사실 방법은 다 있습니다.